마야 문명은 거대한 제국이 아니라 수많은 도시국가들로 이루어져 있던 문명입니다. 이러한 도시들은 언어와 정치, 경제 등 공통점이 많았지만 각각의 도시를 구분짓는 독특한 특징 중에 하나가 바로 의복이었습니다. 보통 마야 문명이라고 하면 어떤 옷을 입었을지 딱 떠오르는 게 없으시겠지만 아주 오래된 벽화에서도 의복에 대한 기록을 찾아볼 수 있을 만큼 그 역사는 아주 오래되었죠. 마야의 후손들은 그 전통을 지키며 각 부족 고유의 의복을 입고 살아가고 있는 건데요. 이러한 전통 의복은 디자인과 문양을 통해 각 부족의 정체성을 담고 있습니다.
엘레나 가족이 입고 있는 그 꽃무늬 의상이 초칠족의 전통 의상이에요.
아, 문양이구나.
네. 지금도 계속 전통을 지키면서 전통 의상을 입고 살아가고 있는 건데요. 우리도 전통 의상을 직접 입어보고.
잘 됐네. 옷 갈아입을 수 있어서. 한 달 입은 것 같은데, 이거.
시나칸탄의 청담 사거리로 한번 쇼핑을.
명품 거리가 있구나.
제가 만드는 게 아니라 쇼핑을 하는 거예요?
주연 씨가 저 옷 한 벌을 만드시려면 올해는 여기
아, 1년 걸리는 거.
계셔야 돼요.
올해는 있어야 돼요?
청담 사거리로 나가보시죠.
일어나시죠, 이제. 다녀오겠습니다.
이따 뵙겠습니다.
다녀오겠습니다.
See you later.
가자. 이제 드디어 가는 건가?
네.
야, 근데 야, 우리 집 따로 있지 않니? 아,
집이 뭐죠? 길 위의 인생.
우리는 그냥 가다가 걸리면 얻어 걸리면 자고 이런 거야? 야, 이 옷 좀 그만 입고 싶다, 진짜. 아, 정말 주연이 그래, 주연이 가방 2개씩이나 갖고 왔는데 나는 내 몸이 지금 훈제돼 있는 느낌이야.
이쁘게 입으려고. 훈연, 훈연.
아. 그래도 이렇게 좀 나오니까 외출이라고 굉장히 이렇게 좀 up되네. 어?
그러게요.
난 선배 이럴 줄 알았는데 외출이라고 피곤하네 이렇게 생각했는데.
에이, 그 또 그건 아니야. 주연이가 또 뭐 이렇게 가서 흥정도 하고 성균이가 가서 진짜 뭐 또 아무것도 안 하고.
아, 나 지금
봤지, 형 아무것도 안 하는 거.
아니, 나는 그래도 재밌었어.
재밌었던
재밌었던 적이 있어? 우리가 재밌었던 적이 있냐고.
언어계 약간 재즈?
아, 그치.
예. 즉흥 연주, 변주.
변주.
아, 진짜 주연이가 날 그렇게 평가해 주니 몹시 피곤하다.
<laughs> 이런 거.
요리계.
그만해 좀.
네, 그만해야겠어.
날씨가 기가 막히네. 일로.
아, 또 아이들 귀여워.
아이고.
아, 귀여워.
아이고.
아, 왜 이렇게 귀여워. 아.
아이고야.
전통옷 입고 있네요.
올라.
라.
라라 라 라.
<laughs> 미치겠다. 여긴가 본데요? 이쪽으로?
아,
와. 와.
이거네, 전통.
아, 이거. 우와.
판초.
아, 너무 엄청 크네.
판초에 같은. 아, 올라.
올라.
아, 이런 것도 다 전부 다 직물하는 거구나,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구나. 이렇게 한 줄 나오고 하는 거.
우리 안내서
아.
너도 그 생각했어?
똑같네. 그 사진이랑.
누가 또 여기 있잖아, 똑같이.
네. 네, 똑같아.
혹시 모델 아니신가? 아니, 똑같으신, 아, 머리가 조금 여기가 올리셨군요.
네.
이게 문양을 계속 만들어내는 게 실 한 줄 할 때마다 한 번씩
문양을.
그러니까 이만큼일 거 아니에요, 이만큼.
이거 하나 하시는데 얼마나 걸려요?
El poncho es de un mes.
한 달.
한 달 동안 이것만 하시는 거구나.
아,
Ya con todo y el bordado.
이게 한 어느 정도 역사가 된 거지? 이런 직물의 역사가? 아니, 그러니까 뭐 음식이나 의복이나 이런 것들이 엄청 정성이 들어가는
맞아요.
진짜.
거야.
시간을 많이 들이시고 예술가시네.
꼭 하나 사갖고 가고 싶은데.
난 저거 이쁘더라고.
그래서 저희가 패션 대결을 한번 해보는 게 어떨까요? 패션 대결을 한번 해보는 게 어떨까요?
그게 대결까지 됩니까?
<laughs> 그래서 네.
지금 한 시대를 풍미한 모델분과 지금 현지 최고의 아이돌과 지금 내가 대결을
그러게요. 아.
아니, 근데 의외로 잘 어울릴 수도 있어.
그런가요? 용기를 주시는 말씀
말도 안 되게. 뭐야, 왜 이렇게 잘 어울려? 막.
재밌겠네요.
그래서 이렇게 전문가님한테 또 평가를 받아보고 누가 가장 잘 입었는지 둘러보고 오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 패션 센스 한번 보겠습니다.
내가 오늘의 베스트 드레서가 될 자신이 있지. 30분 뒤에 요 앞에서 만나시죠.
네, 알겠습니다.
네.
여기 한번 볼까?
네.
Hola.
올라.
아, 여기는
이건 너무 예쁜데?
이게 근데
이거는 진짜 시원해요. 저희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이것도 그래. 아, 너 옷 살 때 입어보는구나.
네, 저 무조건 입어봐요. 안 입어보세요?
난 대충 그냥.
아, 눈대중으로?
그러니까 내가 옷을 못 입어.
저 무조건 입어봐요.
난 유명한 패션 테러리스트거든.
오.
O este para el hombre también.
추천해 주시는 거죠? 한번.
<laughs> 거기요.
여기 가게 사장님이 장사를 잘하시네.
<laughs> 형님.
El sombrero va en la cabeza. Va atrás.
<laughs> 와.
어때?
근데 낯이 이거 약간. 이거 무조건 1등이에요.
괜찮네.
와.
오, very nice.
Ajá.
나는 진짜 쇼핑 힘들어.
<laughs> 벌써 피곤하시죠, 형?
진짜, 나 쇼핑하는 거 진짜 힘들어해. 선배님은 뭐 고르셨을까?
이건 뭐야? Ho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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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é es esto?
Jícama.
Jícama?
Jícama.
Jícama.
Sí.
감자과? 감자과.
이따 같이 장 봐도 돼요.
그럼 그냥 보는 거야. Hasta luego. 아. 야, 여기도 있네. 잠깐만. 잠깐만 있어봐. 저게 호박인가? Hola.
몰라? 이거 호박이네. 그지? C, C, C 다 됐어. 오케이, 오케이. 이따가 여기 와서 사면 되겠다. 아, 여기가 정주점이구나. Hola.
Hasta el último. El otro
와, 이거는 쉽지 않겠는데?
¿Usted es cantante?
아, cantante.
¿Sí?
<laughs>
De los hombres de aquí, me vienen a cantar. Este es de mujer.
Back in the game, son. Back in the game, son. Back in the game, son. I'm a.
Este así.
Perdón.
No, no se preocupe. No, no se preocupe.
Gracias.
하, 내가 1번이네? 뭐 이렇게 오래 걸려? 옷 하나 사는데.
Hola.
만만치가 않은데? 아니, 아까 봤던 스타일이랑 완전 다르잖아. Hola.
Hola. Hola.
야, 너 아까 좋아했던 취향이랑 다르잖아.
Amigo. 다르죠?
너 다른 취향 그거였잖아.
아, 네.
근데 왜 어떡하다 이 길로 간 거야?
사실 되게 약간 화보 같죠, 약간.
So let me tell you like this, I'm who you're looking for, I'm the whiz. You ain't never seen another like this. There ain't no one to do what I did. There ain't no one to do it like I changed the game, I changed your whole life. I'm irreplaceable, that's no lie.
근데 형, 이렇게 입으니까 자신감이 좀
점점 더 망가지는 것 같아.
Stamina.
<laughs> 자신감 살아?
뭔가, 예.
Get a quick post for the camera.
사람들 다 쳐다보는 것 같고.
Why you sitting down, you an amateur. I don't play about,
포즈 장인이야, 포즈 장인. 나 쟤 걸어오는데 빵 터졌잖아. 아, 나 너무 너무 호락호락하게 봤네. 아, 주연이가 또 이런 욕심이 있다고?
아름답네.
형 포즈가 되게 중요한 거 알죠?
어. 그러니까 나 그런 걸 못해.
형 왼손 약간 오늘 화보처럼 입으셨으니까 다리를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응. 응, 응. 아, 이렇게? 이렇게?
네, 그렇게 하고 왼손을 잡고 오른손을 이제 목에.
어. 왼손으로. 아, 이렇게.
그리고 고개를 약간
응.
좀 더, 네, 약간 떨구듯이.
근데 고개가 내 맘대로 잘 안 된 지가 좀 꽤 됐거든.
네. Muy bien, muy bien.
Muy bien. 응.
이런 건 못 쓰는데?
진짜지? 괜찮죠? 야, 진짜 한번 이겨보려고.
멋있다.
어디 계셔?
아, 오셨습니까?
아우, 아우,
Hola.
내가 오늘의 베스트 dresser가 될 자신.
어우,
Hola,
Muy bien.
hola, hola, hola,
와, 진짜
어우,
너무 잘 어울리시는데?
아우,
Hola.
hola.
너무 잘 어울리시는데?
아우.
야, 성균아,
Hola.
그거 뭐야 들고 있는 거?
아, 선생님 너무
뭐야? 야, 주연이는 이 모자 뭐야?
이거요? 이게 솜브레로라고 전통 마야 전통 모자래요.
이게, 야,
오, 선생님 색감이.
와, 색감이 장난 아닌데요?
아, 이거 선생님 너무 이렇게.
어디서 하셨습니까?
저요? 여기저기.
아, 이거 주술사의 옷 아니야? 이건 커튼 밑에 다는 거 아니야, 이거는.
아니,
아, 이거 손잡이 아니야? 이렇게 하면 딱 하면 이게 띵 하고 되는.
우승 욕심을 좀 냈습니다.
이건 뭐야?
이거 포인트. 소품.
야, 근데 주연이 잘 어울린다.
괜찮죠?
괜찮아.
예쁘죠? 근데 이거는 좀 불공정 시합이야.
왜?
그러니까요.
아니, 한 시대를 풍미했던 모델이시고.
그러니까요.
무슨 불공정 시. 빨리 시장이나 봐. 빨리, 빨리, 빨리.
그럴까요?
배고파요.
그래서 이거야?
네.
아.
<laughs> 진짜 똑같으신데요?
Hola! Hola!
아니,
<laughs> 아니.
똑같아.
모든 추억들이 너무 그리워.
똑같아.
품에 안길래
야.
대박이다.
내게 말할 거야 너를 좋아한다고.
자, 갑시다.
완벽하지 이건. 이제 빨리 이대로 가는 거야.
이대로 가는 거죠?
나 이대로 음식할 거야. 그래서 어제 오늘 이렇게 해주셨으니까 우리도 뭔가 이렇게 좀 해드렸으면 좋겠는 거지 사실은.
식사를 대접해 드리는 거죠.
뭐 이렇게.
선배님 머릿속에 계획이 다 있어.
요거는 불고기 수제비라고, 요거는 양배추 김치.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갑자기.
아주 힘이 나네요. 아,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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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와, 이게
양파를 3개만 사자. 하나만 더 사. 4개. 그리고 감자를 요거 하나만 주고, 요거 하나만. 피망을 2개만 사. 당근을 3개만. 2개만.
이 정도요?
그 정도. 요거 하나만 더 사. 오케이, 됐어. 요거 하나면 돼.
됐나요? 오케이.
됐어요?
Por favor.
브라보.
고기 사면 돼, 고기.
등심이라 아시죠?
등심. Hola.
Hola.
등심. 1kg.
Un kilo 10 millón. Carne de ternera.
No.
No. 등심이 없다는데요?
없다고?
Soft meat. Want. Soft meat. Want. 대체할 만한 부위.
요걸로 해, 요거. 그러니까. 요거, 요거.
이거요?
그렇지.
목심이네요, 이게. 목심이라 돼 있네요.
목심?
네.
오케이.
Aguja. Esto.
Ujú. Ese.
어? 이거라고요?
그래?
Ujú. Ese.
어? 이거라고요?
그래? 오케이.
Un kilo, por favor.
The slice.
¿Cuánto cuesta?
266 pesos.
괜찮지. 그러면 싼 거지. 그렇지 않아?
네.
Gracias.
Gracias.
Hasta luego.
형 줄게. 고생했어.
아닙니다.